그리고 요즘 테마 트렌드가 그러니까 하한가는 약간 통과 의례처럼, 제가 아시겠지만 아침에 내려갈 때 사람들이 막 기절 초풍할 때 막 뒤로 뒤로 나자빠질 때 그냥 뭐 침착할 필요가 있다. 그게 왜냐하면 통과 의례다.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아침 분들은 이제 그 잠깐 그 회사분들 그리고 긴급해서 오신 분들이 지금은 뭐 없는데, 여기 있으신 초고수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전도를 서남 뭐 신성 덕성 입문했으면 하한가 막 세 방 맞고 기절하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아시죠? 뭐 상한가 또 맞고 갑자기 그 다음날 거래 정지에 주말에 뭐 난리 났고 막 이랬던 걸 경험해 봐서 크게 문제 없었는데, 근데 요즘 초전도뿐만 아니라 전부 다 하한가를 한번, 하한가 이제 흔히 말해서 AKA 사나이 테스트가 좀 심하게 가는 경우가 많다. 사실 심하게 해서 사나이 테스트, 하한가 테스트라고 하죠. 하한가에서 한번 이제 시험을 많이 들게 한다. 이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. 이게 다 그렇더라고요. 다 그렇더라고. 얼마 전에 뭐였죠? 아니, 뭐, 테마 지금 너무 많이 지나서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테스트는 한번 하는 것 같아요.